집에서 한번 충전을 해서 과수원 중터까지 올려놓고 여기까지 굵은 리드선을 이렇게 늘려서 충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충전은 완전 충전 일단 떴, 떴고요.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승차를 하고 운전하면 편할 것 같은데 승차하고 운전하면 무릎하고 관절이 많이 아픕니다. 이렇게 걸어가면서 끌고 가는 게 낫습니다. 끌고 가다가 작업할 곳에서 어, 타고서 이렇게 작업하는 게 훨씬 육체적 피로도가 덜합니다. 방향 전환할 때는 속도가 느립니다. 아마도 안전을 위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왔을 때 일단은 배터리는 지금 한 칸이 달았습니다. 충전하고 바로 음, 빼고서 이동만, 이동했는데 한 칸 달았습니다. 일단은 이게 그냥 내비둬도 방전이 되더라고요. 하루만 지나도 세 칸 정도는 그냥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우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이 옆에는 그냥 리프트 안 타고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는 전지를 하고 저쪽 앞에부터 좀 이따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한 줄 작업 끝내고 천사백오십팔 시간이네요. 아, 배터리는 이제 이게 하나, 둘, 셋, 네 칸 남았습니다. 아, 빨리 다네요, 배터리가.
오후도 써야 되는데 배터리가 생각보다 빨리 답니다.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아, 일단 점심 먹고 와서 오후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